성도 여러분, 우리는 흔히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을 가리켜서 사랑의 사도라 이렇게 말합니다. 체코 보헤미아의 종교개혁자인 제롬의 말에 의하면 요한은 나이가 들어 기력이 쇠약했었습니다. 오랜 시간 설교하는 것이 힘들어졌습니다. 가끔 나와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한마디씩 권면하고 했다고 합니다. 그 한마디가 무엇이었는가 하면 나의 아들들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이었습니다. 에베소의 강렬한 태양빛이 쏟아지는 어느 늦여름 그날도 백발이 성성한 기력이 쇠한 노사도가 빙 둘러앉아 있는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이실까요? 맞죠? 서로 사랑하라. 항상 같은 말만 반복해서 하니까 에베소 교인들이 이렇게 건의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혹시 다른 이야기는 없습니까? 선생님은 예수님에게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런 제자가 아닙니까? 아무도 모르고 예수님과 단 둘이만 아는 그런 아주 비밀스러운 일화 같은 거 좀 해주실 수는 없습니까? 요한이 대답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주님의 명령이다. 그런데 요한은 원래부터 이처럼 사랑이 넘치는 그런 종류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부잣집 선주의 아들이었습니다. 그 형 야고보와 함께 예수님의 제자가 됐는데 그들을 보시고서 예수님이 이 두 형제에게 별명을 붙여주셨습니다. 보아너게, 우뢰의 아들이라는 뜻이지요. 그 성미들이 얼마나 급하고 불같았는지 예수님이 이런 별명을 붙여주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요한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내어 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귀신을 내어 쫓는 그런 특별한 일, 예수님과 자신들만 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흉내조차 내면 안 된다는 것이죠.
또 야고보와 요한의 두 형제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이 임금이 되실 때 자기 아들들을 예수님의 핵심으로 오른팔 왼팔이 되게 해주시라는 요청이었죠. 이처럼 요한은 성미가 급하고 자부심도 대단했습니다. 열두 사람밖에 안 되는 제자들 가운데서도 남에게 뒤지는 거 견디지 못합니다. 최고의 자리는 언제나 자신이 차지해야 했습니다. 이런 요한이 어떻게 노년에 사랑의 사도가 될 수 있었을까요? 아, 참 사람은 다 나이 들면 유해지기 마련이잖아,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세상 꼰대들은 다 죽고 없어져야 합니다. 나이 든다고 사람이 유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고집이 강해집니다. 노욕에 사로잡힙니다. 귀를 닫고 다른 사람 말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요한을 변화시킨 가장 큰 요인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요한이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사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던 그 현장에 있었던 유일한 제자가 요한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바로 그 밑에서 직접 보았습니다. 또 고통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왜 저런 고통 가운데 죽으셔야 하는가? 요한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향하신 예수님과 하나님의 마음을 백이십 퍼센트 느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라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의 이 말씀 무슨 뜻인지 그 십자가 밑에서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뢰의아들 요한이 사랑의 사도로 바뀐 것은 예수님과의 만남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 사랑에 부딪혔습니다. 사랑의 의무를 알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언제 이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을 접하게 됩니까?
예수님의 사랑에 부딪히고 그 사랑의 의미를 깨닫는다면 우리도 변화될 것이 아닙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듣지 않습니까? 예배를 통해서 예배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에 부딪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도 바뀔 것입니다. 내일도 예배에 참여하면서 나도 예수님의 사랑에 부딪히고 싶다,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싶다 하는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